네, 안녕하세요. 충청입니다. 네, 연브로스 툴팁 시간입니다. 어, 오늘은 웹툰 하면서 말풍선 그리는 법. 근데 저는 제가 생각해서 이렇게 말풍선을 만들면 되겠다라고 생각해서 이런 식으로 말풍선을 만드는데, 다른 분들은 말풍선을 어떻게 만드는지 진짜 일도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거보다 더 간단한 방법이 아마 없을 거예요. <laughs> 아니, 이거보다 더 쉽게 말풍선을 만드는 법을 알고 계시면은 저 알려주세요. 저 배우러. <laughs> 그래서 제가 다른 분들이랑 이게 말풍선을 만드는 작업은 전혀 공유가 안 돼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근데 이거 그리고 왜 그랬지? 다른 사람이 만드는 걸 볼 생각도 못하고 물어볼 생각도 안 하고 뭐 찾아볼 생각도 안 했던 것 같아요. 말풍선을 만들려고 하면 말풍선 일단 흰색이잖아요. 흰색이고 참고용 이미지를 하나 꺼냈는데요. 여기다가 레이어를 하나 켜고 말풍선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말풍선을 저는 그 도형, 도형 그리는 거에서 사용자 정의 모양 도구 이걸로 말풍선을 만듭니다. 여기서 우클릭을 하면은 쭈르륵 그 뭐 다른 모양들이 있는데 저는 말풍선 모양을 다 이렇게 그려놨어요. 만들어 놨습니다. 일단 이거 만드는 거는 나중에 설명을 드리고, 만들어 놨는데 이거를 선택을 하고, 그래서 원하 말풍선을 그때그때 쓰려고 만들어 놨는데 여기서 원하시는 말풍선을 클릭을 하고, 그리고 도형에서 설정에 이 모양 패스 픽셀인데 픽셀로 설정을 해줍니다. 그리고 말풍선을 이렇게 그려주면 짠 하고 나오잖아요. 그럼 이렇게 이 캐릭터가 말하는 것처럼 나오는데, 이 레이어 자체를 에프엑스에 들어가서 획을 걸어줍니다. 획을 걸어주면 이렇게 테두리가 생기죠. 그래서 알맞은 굵기 십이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굵기를 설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말풍선 레이어가 되는 거예요. 이 레이어는 이제부터 말풍선 레이어가 됐습니다. 이 레이어는 이제부터 말풍선입니다. 그래서 다른 말풍선을 추가로 할 때에도 이렇게 그릴 수도 있죠. 그리고 다른 사람이 말할 때에는 이렇게 밖에서 얘기를 할 수도 있고, 이렇게 말풍선을 그립니다. 자, 일 편 끝. 이 편은 다시 새 파일로 가서, 그러면 어떻게 이 사용자 설정 뭐야 이름 사용자 정의 모양 도구를 만드느냐. 자, 원, 원을 선택해 줍니다. <laughs> 원을 선택해 주고 도형 그리기 원 선택해 주고 이 설정을 패스로 바꿔줍니다. 패스로 바꿔주고 쭉 원을 그려줘요. 그러면 이렇게 패스가 생기죠. 그 상태에서 펜 툴로 말꼬리를 이렇게 그려줍니다. 패스 선택 도구로 전부 다 선택을 해주고, 그 다음에 그리고 우클릭을 해서 사용자 정의 모양 이걸 누르면 되거든요. 근데 이걸 누르기 전에, 자, 사용자 정의 모양 정의 점점점 이걸 누르기 전에 이 설정이 있어요. 이거가 패스끼리의 모양, 패스끼리의 모양을 이제 설정을 하는 건데, 사용자 정의로 하기 전에 전면 모양 빼기 모양 오버랩 제외 교차 영역이 있는데 그냥 모양 결합 이걸로 할게요. 이렇게 해야지 꼬리랑 원이랑 합친 이미지로 사용자 정의를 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 모양 정의를 누르면 모양 이름이 나오죠. 그러면 말풍선 일 이렇게 해서 확인을 누릅니다. 그러면 사용자 정의 들어가면 여기 밑에 말풍선 일 이 뜨는 걸 볼 수 있죠.
그리고 이걸 하나 만들어 놓은 다음에 컨트롤 T 자유 변형을 하고 가로로 뒤집고 똑같이 사용자 정의 말풍선이 짠 하고 다시 또 세로로 뒤집기, 사용자 정의 말풍선 삼 짠, 가로로 뒤집고 사용자 정의 말풍선 사 짠. 이렇게 하면 여기 밑에 일, 이, 삼, 사가 떴습니다. 그리고 이걸 이제 이용해서 그리면 됩니다. 쉽죠? 근데 한 번은 해줘야 된다는 귀찮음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편 끝. 자, 그럼 삼 편 마지막으로 <laughs> 이렇게 좀 이런 모양, 이런 모양은 어떻게 편하게 하냐, 일일이 다 패스로 하면은 귀찮으니까 이런 거는 이렇게 하나를 그려요. 이렇게 하나를 그리고 겉모양만 좀 신경을 써가지고 그려줍니다. 그리고 안에 속, 속을 다 채워줍니다. 말풍선 모양을 하나 만들어줍니다. 겉모양이 중요한 거라서 이걸 뾰족뾰족하게, 자, 이렇게 만든 다음에 이거를 다 선택을 해요. 컨트롤 하고 이 레이어 그림을 누르면은 이 레이어가 다 선택이 됩니다. 이 상태에서 레이어 창 옆에 보시면 패스 패널로 들어가가지고 밑에 보시면 선택 영역으로부터 작업 패스를 만듭니다. 이걸 눌러줘요. 그러면은 이렇게 선택이 된 데가 선택이 된 곳이 패스로 바뀝니다. 그럼 이 상태에서 똑같이 사용자 정의 모양, 사용자 <laughs> 모양 정의 이렇게 해서 말풍선 오 짠. 그럼 다시 레이어로 돌아오고, 자, 그럼 이렇게 하면은 여기에 말풍선이 추가가 됐죠. 이렇게 해서 그리면 됩니다. 그럼 아까 그 파일로 들어가서 자, 똑같이 흰색으로 바꿔주고 길이에 따라서 이렇게 말풍선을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오늘 한 세 가지 정도 설명을 드린 것 같네요. 아무튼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음, 보신 김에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